안녕하세요. 인스턴트 독후감입니다. 이번엔 초등 오 학년 친구와 쓴 독후감 예시를 가져와 봤어요. 다른 예시와 다르게 나름 신경 써서 써보기는 했는데 조금 어색한 부분도 있는 것 같네요. 그래도 무엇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표현했는지 잘 보고 독후감 쓸 때 참고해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만약에 엄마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 아들 향기는 밤늦게까지 게임을 하느라 매일 지각하고 제대로 씻지도 않아 친구들에게 박냄새라고 불리기도 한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늘 복도에서 벌서는 불량학생이 되었다. 아빠 진정씨도 맨날 술 마시느라 집에 늦게 들어오고 해주는 음식이라고는 라면밖에 없으며 귀찮다고 청소는 물론 설거지도 내팽개치는 불량 아빠가 되었다. 이렇게 엄마가 없는 향기네 가족은 불량 가족이 되었다. 처음 시작 부분입니다. 처음에 보면 만약에 엄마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으로 시작하잖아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쉽게 두 가지로 할 수 있을 거예요. 내 가족이라면 어떨지, 아니면 이 책에 나오는 가족은 어떻게 변했는지. 내 가족이라면은 이런 상황에 우리 가족의 모습이 어떻게 변할지 생각해서 써보면 되고요. 이 친구처럼 이 책에 나오는 가족에 대해 쓰면은 간단한 줄거리나 인물 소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줄거리나 인물 소개를 할 때 전체를 다 요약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선택해서 써도 괜찮아요. 여기 보면 줄거리 초반부 부분만 떼서 엄마가 사라진 뒤 아들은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아빠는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단순하게 둘 다 엉망으로 지내고 있다고 쓸 수도 있는 거를 한 명씩 어떤 모습인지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불량학생, 불량아빠, 그리고 불량가족 이런 단어로 각각 정리하면서 시작했네요. 자, 그럼 중간 첫 번째 부분입니다. 진아씨는 살아있을 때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 작은 일도 모두 자신이 해주었다. 향기는 어린아이라서 엄마로서 돌봐주는 게 이해가 가는데 아빠인 진정씨도 어린아이처럼 양말도 신겨주고 집안일을 돕지도 못하게 한 건 너무 심하게 보듬어준 것 같다. 이런 행동은 진아씨의 잘못이다. 이렇게 해서 둘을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큰 아이와 작은 아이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이다. 사랑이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일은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더 이상적인 사랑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 부분은 먼저 진아씨가 어떤 행동을 왜 했고 거기에 대해 내 생각은 어떤지 쓴 다음에 아래에서 그 행동에 대한 비판과 근거, 이 문단에 대한 마무리 정리까지 써줬는데요.
내가 어떤 생각을 했고 거기에 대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전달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간단하게 대충 쓰면 너무 다 해줘서 진아씨가 잘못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처음에 뭘 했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거기에 대한 대답을 글로 잘 표현했어요. 여러분도 방금 제가 이야기한 질문을 생각하면서 글쓰기에 써먹어 보세요. 대답에 따라 질문 내용이 달라지겠지만 구체적인 글쓰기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중간 두 번째 부분입니다. 향기네 가족이 불량하게 살 때 감시가 걸려서 진아씨가 온 것은 이런 진아씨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바로 잡으려는 천상계의 계획인 것 같다. 다행히도 진아씨는 미션을 완료해서 지금쯤 천사가 되어 향기를 지켜주며 다른 천상계의 일도 하고 있을 것이다. 첫 번째 부분에 비해서는 좀 간단하게 썼죠? 중간 첫 번째 부분에서 진아씨가 어떤 잘못을 했고, 두 번째 부분에서 진아씨가 가족에게 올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인 것 같다라고 내용을 이어주며 마무리해줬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중간 첫 번째, 두 번째가 쭉 이어지잖아요. 결국 가장 중요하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천상계에 있던 진아씨가 가족에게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거기에 대한 대답이었어요. 독후감 쓰기를 할 때 전체적인 줄거리의 흐름에 따라 쓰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 가지에 집중해서 쓰는 방식도 괜찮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편한 방식으로 어떤 걸 선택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부분이에요. 이 책을 읽고 나도 목에 감시가 걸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몇 년 전 돌아가신 할아버지 생각이 났기 때문이다. 할아버지도 지금 천사 수업을 다 들으시고 천사가 되었을까? 만약 칠십이 시간 동안 볼 기회가 생긴다면 향기처럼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을 차려놓고 같이 밥을 먹으며 이야기하고 싶다. 그동안 천상계에서 어떻게 지내셨는지. 마지막 부분에선 내 경험을 바탕으로 한 바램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어떤 바램이 있고 왜 그런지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만약 이루어진다면 구체적으로 뭘 하고 싶은지 써줬고요. 여기 지금 쓴 글이 엄청나게 뭐 어렵거나 대단하게 쓴 글은 아니에요. 여기도 질문으로 시작을 하면 돼요. 먼저 책 읽고 나서 무슨 생각이 들었어? 왜 그런 생각이 들었지? 만약에 바램이 이루어진다면 뭘 하고 싶어?
여기 보면 각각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질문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누구나 조금만 생각하면 이 정도는 묻고 답할 수 있을 거예요. 다만 답변을 할 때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주면 좋겠어요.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어렵다면 꼭 이런 식으로 안 해도 되니까 부담 가지지는 마세요. 독후감을 쓸 때는 자기 마음대로 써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건 구체적으로 그리고 말이 되도록 자연스럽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팁을 하나 주자면은 다 쓰고 나서 꼭 읽어보세요. 말로 자연스럽게 나오는지 아니면 어떤 부분이 어색한지. 어색한 부분을 계속 고치다 보면 더 좋은 글이 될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